안녕하세요. 얼마 전 멍청한 인간하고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든 시절이라지만 왜 이렇게 남의 것을 탐내는 사람이 많을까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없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더니 저희 시누가 딱 그 짝이네요. 남편과는 몇 년 전 아버지 회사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오래전부터 경기도에서 제법 규모 있는 포장업체를 운영하고 계세요. 직원 수도 제법 많지만 가끔 일거리가 밀릴 때면 아르바이트생 몇 명을 고용하기도 하시지요. 남편은 그렇게 고용된 아르바이트생들 중 한 사람이었고요. 반면에 저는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와 아버지로부터 일을 배우는 중이었습니다. 언젠가부터 눈에 띄게 건강이 안 좋아지신 아버지께서는 하루라도 빨리 사업을 저에게 물려주시고는 시골에 내려가서 지내고 싶다 하셨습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서 어머니와 힐링하며 살고 싶으시다고요. 저도 그런 아버지의 소원을 들어드리고자 아버지 뜻에 따르기로 했네요. 사업을 물려받기 위해서는 아버지 사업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 큰일 가리지 않고 뭐든지 직접 부딪히며 배워야만 했고요. 그러다 보니 직원분들하고도 금세 얼굴을 익히게 되었고 아르바이트생들까지도 다 만나게 되었지요. 남편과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한동안 접점이 없었기에 그대로 잊고 지냈네요. 그러다 우연히, 정말 우연히 마주친 남편이 제게 반가운 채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른 회사의 정규직으로 취직을 했다며 그만둔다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으니 잘 됐다 싶으면서도 왜인지 서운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편이 일을 워낙 잘해서 저희 회사 내에서도 정규직으로 채용을 한 해만에 말이 나오던 찰나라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잘 됐다고 가서도 열심히 하시라고 축하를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우물쭈물거리더니 저에게 혹시 연락처 좀 가르쳐 줄 수 있냐고 물어왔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그의 말에 약간 당황하긴 했지만 못 줄 것도 없다 싶어서 제 연락처를 가르쳐 주었어요. 이후로는 본격적으로 서로를 알아가게 되었고요. 남편이 말하기를 자기는 처음부터 저에게 관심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사장님 딸이라는 것 때문에 다가가기가 어려웠답니다. 그래서인지 서로 다른 직장에서 일을 시작한 이후로 남편은 전과 달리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요. 예상치 못한 남편의 모습이 당황스럽긴 했지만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이후로 저희는 어느 다른 연인들과 다름없이 울고 웃으며 연애를 했고 자연스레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지요.
누군가 그러더군요. 결혼을 할 때는 상대의 좋은 점 열 가지보다는 싫은 점 한 가지를 내가 버틸 수 있겠는지 그걸 생각해야 된다고요. 남편의 프로포즈에 답하기 전 며칠 동안 곰곰이 남편에 대해서 내가 견디지 못할 게 뭐가 있을지 고민했지만 아무것도 떠올리지 못했습니다. 그 정도로 전 이 결혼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살면서 아이를 낳지 않겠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부모님에게 받은 사랑을 내 아이에게도 돌려주는 것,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꼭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남편과 저를 닮은 아들, 딸 하나씩을 낳아 엄마가 되는 기쁨을 꼭 누려보고 싶었달까요? 그래서 창피한 줄도 모르고 친구들에게도 나는 못해도 서른두 살이 되기 전에 최소한 두 명은 낳아 키울 거라고 떠들고 다녔지요. 그리고 제 입으로 말하기는 뭐하지만 어차피 아버지 회사를 물려받으면 대표가 전데 뭐가 겁나겠어요? 제가 임신을 했다고 출산을 한다고 누가 저를 자를 수나 있나요? 경력이라든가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될 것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결혼 전에 했을 때는 그래 그러자고 대답하던 남편이었지만 막상 결혼식을 올리고 나니 입장을 바꾸더라고요. 처음에는 분명히 아이를 갖는데 동의해놓고 날이 갈수록 천천히 갖자, 시간은 많다 그러더니 나중에는 꼭 가져야겠냐, 급기야는 생뚱맞게 한다는 소리가 둘이서도 이렇게 재밌고 즐거운데 아이를 낳기 싫답니다. 아이가 생길까봐 무서워서 잠자리도 못하겠다 하더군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평생 지금처럼 둘이 유유자적하며 적당히 벌어서 적당히 쓰고 살면 좋겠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선 가정을 이룬다는 건 남자와 여자가 만나 부부가 되고 둘 사이에 자식을 낳고 알콩달콩 사는 거라 생각했기에 둘이서 잘 먹고 잘 살자는 남편의 말이 곱게 들리지 않았지요. 그러자 남편은 또다시 자신의 지난 과거를 들먹였습니다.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남편과 그동안 결혼 준비하면서 쌓였던 스트레스, 여기 전부 다 털고 가자며 술을 한잔했던 밤이었어요. 그날따라 많이 취했던 남편이 묻지도 않은 이야기를 술술 털어놓더군요. 그리고 그 이야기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암으로 오랫동안 고통받다 돌아가신 줄로만 알았던 어머님께선 사실 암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라 아버님 때문에 도망치셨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남편도 성인이 되고 나서야 알았다네요. 시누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어머님은 아파서 돌아가셨다 했는데 남편이 대학을 졸업하던 시기에 어머님께서 남편을 찾아오셨더랍니다. 남편을 찾기 위해 오랫동안 헤매이셨다던 어머님께서는 아버님의 욕설과 폭력을 도무지 견딜 수 없어서 시누와 남편을 두고 떠날 수밖에 없었다며 미안하다 하셨대요. 도망친 이후로 다행히 좋은 분과 만나 새로운 가정을 꾸리셨다면서 그래도 남편과 시누만 생각하면 미안하다고 몇 번을 사과하시더랍니다.
아이를 갖는 문제로 다툼이 반복되기 시작하자 남편은 마치 비장의 카드를 꺼내듯이 다시 한번 이 이야기를 꺼내놓았어요. 남편은 어떻게 엄마라는 사람이 자식 새끼를 버려놓고 도망을 가고 새 살림을 차리냐면서 그럴 거면 애시당초 자식을 낳지 말았어야 한다고요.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자식 놓고 도망치는 어머니나 거지 같은 성질을 가진 아버지나 자기 눈엔 똑같다면서 자기는 자식을 낳기 싫다 했습니다. 사실 아버님께서는 지금도 뭐가 됐건 간에 그게 물건이건 사람이건 당신 뜻에 거스른다 싶으면 순식간에 욱하시고 화를 내십니다. 지난번에는 동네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다가 맞은편에 앉은 여성분이 자기를 쳐다본다는 이유로 그 테이블에 가서 소위 깽판을 치시기도 하셨지요. 경찰도 오고 온 동네가 시끄러워 난리였다더군요. 아무튼 그런 아버님의 성질을 근거로 짐작하건대 어머님도 얼마나 괴로우셨으면 자식들 다 두고 떠나셨을까 싶어요. 같은 여자로서 조금은 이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어머님을 두둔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말을 아꼈네요. 그리고 이후로는 할머님께서 보호자로서 남편과 시누를 돌봐주셨답니다. 그나마도 할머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는 시누가 보호자 역할을 하게 되었다네요. 그래서인지 시누와 남편이 사이에는 단순한 남매지간의 우애를 뛰어넘어 애틋하고 끈끈한 무언가가 느껴졌습니다. 솔직히 신부인 제 입장에선 부담스러웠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두 사람의 우울한 사연을 알고 났을 땐 오히려 내가 더 잘해야겠구나, 바보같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시누 덕분에 내 남편이 어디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이렇게 훌륭하게 자랄 수 있었다는 고마운 마음이 컸으니까요. 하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다 제 마음 같지는 않더군요. 시누는 한마디로 속다르고 겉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여린 마음을 이용해 남편을 이리저리 조종하려 들었어요. 하긴 지금 생각해보면 이용한다고 이용당하고 있던 남편도 문제긴 하지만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결혼 후 처음 맞던 제 생일이었지요. 친정아버지께서 정말 비싼 명품백을 생일 선물로 사주셨어요. 하지만 처음에만 잠깐 들고 다녔지 솔직히 너무 비싸기도 하고 어디 딱히 메고 갈 만한 곳이 없어서 옷장 한 곳에 올려놓고 보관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집에 놀러왔던 시누가 그 가방을 발견한 거죠. 원래도 시누가 그렇게 아무 때나 와서 여기저기 자기 마음대로 잘 열어보고 다녀요. 그러다 뭐 비싼 거 좋은 거 있으면 자기 달라고 억지 부리는 것도 다반사고요. 지금은 그 이야기를 하려던 건 아니니까 아무튼 시누는 제 허락도 없이 옷장 맨 위에 있던 핸드백을 들고 나와서는 저더러 부모 잘 만나서 이런 가방도 들고 다니고 좋겠다며 나는 누가 이런 가방을 사주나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제 남편을 바라보는데 진짜 미쳤나 싶더라고요. 바보 같은 남편은 또 그 와중에 난처한 얼굴을 하고 저를 쳐다보대요. 남편이 시누에게 애틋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인지 남편은 시누가 무슨 말만 하면 아주 저자세로 절절 맵니다. 만약에 남편 반응이 자기가 원하던 반응하고 다르면 그때부터는 자기가 얼마나 희생을 해서 제 남편을 돌보고 키웠는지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하면서 남편으로 하여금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더라고요. 솔직히 남의 자식을 걷어다 먹여도 저 정도로 생색은 안 내겠다 싶을 정도로 우려먹습니다. 사골이었으면 진작에 맹물 맛이 났을 거예요. 사실 시누가 억지를 부려도 내 남편 키워준 값이다 생각하고 가격대가 너무 지나치지만 않으면 제가 사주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남편 두 달치 월급이랑 비등비등한 가격이었는데 제정신인가 싶었습니다. 자기 남편 두고 왜 여기 와서 저러나 싶었지요. 결국 제가 나서서 시누에게 이 가방 살려면 이 사람 두 달 동안 숨만 쉬고 돈 벌어야 된다고 뼈있는 농담으로 상황을 정리했네요. 그런 시누가 작년에 임신을 했습니다. 그동안 자기는 딩크라며 너희도 애 갖지 말라고 그러던 양반이 임신을 했다는데 실망은커녕 좋아 죽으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래도 노산이다 보니까 별 기대가 없었던 상황이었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래저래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딩크라고 했었나 보다 싶었어요. 사실 시누가 딩크 타령할 때마다 남편이 점점 더 아이를 안 갖는 쪽으로 확실히 마음을 정하는 것 같아서 조바심도 나고 시누가 밉고 원망스러웠는데 시조카가 태어나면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서 기대가 컸네요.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아이를 키우는 시누는 전보다 더 강력하게 저희 부부더러 아이를 갖지 말라 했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뭐냐고 물으면 귀찮다는 말 말고는 그다지 그럴듯한 설명도 못하면서 말이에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지요. 시조카임에도 불구하고 제 눈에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를 키우면서 왜 우리한테는 애를 갖지 말라는 건지. 그 이유를 알게 된 건 올해 봄에 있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올해 봄 아버지께서는 중대한 결심을 내리셨다며 저희 부부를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직감적으로 사업 이야기를 하시려는 모양이다 싶었지요. 대표직을 물려받기 전에 둘 중 하나이라도 먼저 낳고 싶었는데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아버지께서는 회사 일에서 손을 떼시겠다며 저에게 한 달 후부터 본격적으로 수순을 밟아나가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남편이 갑자기 그래도 사업이라는 게 대표가 여자면 주변에서 깔보고 그럴 수도 있지 않겠냐며 자기를 바지사장처럼 앉히시고 실질적인 일은 제가 하게 하는 게 어떻겠냐입니다. 한 번도 저와 그런 이야기를 상의한 적도 없는데 바지사장이건 뭐건 자기한테 대표라는 타이틀을 달라니 남편의 어이없는 자기 피알에 정말 깜짝 놀랐네요. 저희 아버지께선 당신 사위가 야심가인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너털웃음을 보이셨지만 이내 거절하셨습니다. 이 사업은 당신 딸 거니까 설령 제가 남편을 바지 사장에 앉히더라도 제가 판단할 일이지 아버지는 개입하지 않으실 거라고요.
남편은 뭐라고 한마디라도 더 하고 싶은 눈치였지만 결국 아버지의 말씀에 반박하지 못하더군요. 그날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왜 그런 이야기를 했냐고 물으니 남편이 쭈뼛거리면서 시누가 한번 물어보라 했답니다. 황당하더라고요. 물어보랜다고 물어보는 남편이나 시누는 자기가 뭔데 그런 걸 물어보라고 하나. 찜찜했지만 따지고 들자니 남편이 그러지 말라고 하도 애걸복걸을 해서 눌러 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누 딸의 돌이었어요. 그래도 제가 외숙모인데 금반지 하나로 달랑 끝내기 뭐해서 금반지하고 백화점 명품 매장에 들려 요새 인기라는 여자아이용 원피스도 한 벌 샀습니다. 그렇게 돌잔치에 도착했는데 시누가 제 손에 들린 쇼핑백을 보더니 뭐 이런 비싼 걸 사왔냐면서 저더러 돈 좀 아껴 쓰랍니다. 저는 처음에 미안해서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옆에 있던 시누 남편이란 작자가 헛소리를 지껄이더군요. 이거 우리 딸이 산 거나 마찬가지랍니다. 제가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처남이랑 처남댁이랑은 애 안 갖기로 한 거 아니냐며 그럼 처남 죽고 처남댁도 죽으면 그 재산은 다 우리 딸이 받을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건 우리 딸이 미리 땡겨서 쇼핑했다, 뭐 그런 뜻이랍니다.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돌잔치 축하해주러 갔다가 뒤통수 한 대 씩에 얻어맞은 것 마냥 얼얼하던데요. 제가 순간 표정 관리를 못했는지 시누가 수습을 한답시고 농담이라며 다른 이야기를 꺼내는데 말이라는 게 주워 담을 수 없는 거잖아요. 너무 찜찜하고 기분이 나빠서 남편도 남겨놓고 먼저 집으로 왔습니다. 제가 사라진 걸 알아챘는지 남편으로부터 몇 번 전화가 걸려왔지만 받지 않았네요. 몇 시간 뒤 남편이 집에 돌아왔고 제 눈치를 살피더군요. 저는 남편한테 우리도 아이를 갖자고 했습니다. 시누도 저렇게 애 낳고 행복해하는 거 보라고 당신은 정말 애 안 갖고 싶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한 집에 애가 하나만 있으면 되지 몇 명이나 뭐가 필요하냐입니다. 제가 시누네 애는 조카고 나는 우리 애를 갖자는 거라고 조카는 조카지 조카가 어떻게 우리 애를 대신하냐고 따지니까 남편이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자기한테는 누나가 어머니나 마찬가지라며 자기는 그 은혜를 조카에게 사랑을 주는 걸로 갚고 싶답니다. 괜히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 조카가 서운한 일도 생기지 않겠냐면서 한 명만 잘 키우면 좋지 않을까? 그러는데 진짜 이건 뭐한데 패버릴 수도 없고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남편의 말에 그럴 거면 이쯤에서 서로 갈 길 가자고 했습니다. 나는 아이를 갖고 싶고 나의 온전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데 당신은 신으로부터 정신적으로 독립을 못한 것 같으니 우린 갈 길이 다른 것 같다고요. 그러자 남편이란 자식이 뭐라는 줄 아세요?
안 된답니다. 저희가 이혼하면 시누가 얼마나 실망하겠냐고요. 저랑 결혼하면서 시누가 동생 키운 보람이 있다고 어디서 제대로 된 여자를 데려왔다고 얼마나 칭찬해줬는 줄 아냐면서. 순간 돌잔치에서 시누 남편이 했던 말이 생각났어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그러냐고, 그럼 알겠다고 이혼은 하지 말자 했습니다. 금세 남편 얼굴에 화색이 도는 걸 보고는 제가 대신 아버지 사업은 제 사촌 동생에게 넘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걸 왜 넘기냐입니다. 그래서 당장 나나 당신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우리 아버지 사업이며 내 재산이며 죄다 엄한 집구석 좋은 일 시키게 생겼는데 그 꼴은 못 본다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대번에 신우네가 왜 엄한 집구석이냐면서 밑도 끝도 없이 제 사촌보다 자기 누나가 낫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걱정이 되면 양쪽 집에 반반씩 주는 걸로 해두잡니다. 반은 제 사촌 동생, 나머지 반은 시누나 시조카한테요. 이렇게 뻔뻔한 남자였나? 뻔뻔한 건가 멍청한 건가? 염치가 없는 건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던걸요. 제가 목구멍 밖으로 튀어나오려는 욕들을 억누르며 간신히 한마디 했습니다. 미친 거 아니냐고요. 우리 아버지가 평생 일군 사업에 왜 니네 누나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냐니까 자기 누나가 없었으면 자기도 여기 없답니다. 기가 막히고 진짜 코가 막히더라고요. 더는 남편하고 말 한마디도 섞고 싶지 않아서 야, 가라, 가, 네 누나한테로 가라고 했네요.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변호사 사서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그런 줄 알라고 했습니다. 진짜 호의가 계속되면 호군 줄 안다더니 그 말이 딱이더라고요. 이후로 뭐 난리도 아니었지요. 시누한테 전화와, 시누 남편한테도 전화와, 심지어 아버님한테도 전화오고. 남편은 저희 친정 앞으로 찾아오다가 저희 아버지랑 마주치는 바람에 진짜 뒤지게 얻어맞을 뻔한 거 뒤따라오던 경비 아저씨 덕분에 살았다 하더군요. 사연 많고 가진 거 없는 남자여도 내가 지 사랑하고 지가 나 사랑하면 그것만으로 충분했는데 왜 나를 통해서 효도를 하려고 한 건지 생각할수록 열불이 납니다. 남편에게는 제가 유일한 동아줄이었는데 말이에요. 동아줄 잡고 잘 올라갈 생각이나 하지 원래 욕심이 크면 화를 부르는 법 아니겠어요? 이후로 남편의 소식은 모릅니다. 시누한테 뒤지게 욕이나 먹었겠지요. 그 나이 먹고 누나한테 왜 찍소리도 못하고 사는지 평생 지 누나랑 조카나 뒷바라지 하게 생겼네요. 꼴 좋다 멍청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